십이 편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으로 여호와를 기뻐하라, 여호와를 기뻐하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세상에서 죄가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죄인으로 태어나서 죄인으로 살다가 죄와 함께 죽을 운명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심으로 죄인이 죄의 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일평생 우리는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자신이 죄인임을 분명하게 깨닫는 것은 신앙생활에서 출발선이 됩니다. 그러나 적지 않은 사람이 자신이 죄인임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삶을 살면 아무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성경은 모든 사람이 죄인이다 이렇게 선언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인이다. 그리고 죄의 값은 뭐라고요? 사망이라고 밝힙니다. 그래서 죄의 값을 지급해야 됩니다. 시편 삼십이 편 일 절과 이 절에서 다윗은 노래하고 있습니다. 우리 말씀 같이 읽습니다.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다윗은 지금 복이 있다는 표현을 두 번 사용하고 있습니다. 먼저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입니다. 다음으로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입니다. 이런 사람이 뭐가 있다? 복이 있다는 것이죠. 새 번역은 이 구절을 세 종류의 사람으로 번역하면서 그는 복되고 복되도다 이렇게 선언합니다. 먼저 거역한 죄 용서받고 허물을 벗은 사람. 다음으로 주님께 죄 없는 자로 여겨주시는 그 사람. 마지막으로 마음에 속임수가 없는 그 사람. 이 모든 평가는 누가 하시죠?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항상 코람데오가 돼야 되는 거예요. 아무리 담임 목사의 눈에 볼 때 경건하게 보이고 신실하게 보이고 한다 할지라도 저도 온전하게 사람을 보질 못해요. 그리고 제가 누구를 판단하고 평가하겠습니까? 누가 판단하고 평가하신다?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인생의 삶에 관해서 우리는 누구나 하나님 앞에 설 텐데 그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우리 삶을 누가 평가하신다? 하나님이 평가하신다. 이게 무서운 것이죠. 하나님의 자녀는 하루를 살아도 하나님 앞에서 살아갑니다. 우리는 이런 삶을 코람데오라고 합니다. 따라합시다. 코람데오.
코람데오. 코람데오는 하나님 앞에서라는 뜻으로 하나님이 사람과 함께한다는 뜻인 임재를 나타내고 사람에게 보이려고 종교행위를 한다는 뜻인 외식의 반대 의미를 나타내며 성경 곳곳에 나옵니다. 우리는 누구 앞에서 살아간다고요? 하나님 앞에서. 그러니까 모든 것을 여러분들이 그 마음을 가져야 해요. 목회하는 담임 목사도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하는 여러분도 누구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그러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찬송을 불러도 하나님 앞에서, 헌신을 해도 하나님 앞에서, 무엇을 해도 하나님 앞에서 이걸 생각해야 돼요. 그러므로 다윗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기에 하나님의 은혜로 허물의 사함을 받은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가를 깨닫게 된 거예요. 자신의 죄가 가려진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가를 알았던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마음에 간사함이 없어야 돼요. 사람이 진실해야 돼, 진실. 여기서는 이렇게 얘기하고 저기서는 저렇게 얘기하고 하면 안 돼요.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께 정죄를 당하지 않는 삶을 믿음으로 겸손히 살아야 돼요. 허물과 죄는 숨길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마귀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로 신분이 바뀔 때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하는 것이 뭐냐? 회개입니다. 회개. 그래서 회개하라, 뭐가 가까이 왔느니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여러분, 이렇게 선포한 사람이 누구예요? 마태복음 삼 장 이 절에서 세례 요한이었고 마태복음 사 장 십칠 절에서 예수님이었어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도 그렇고 예수님도 그렇고 그들이 전했던 복음이 뭐냐? 회개하라, 뭐가 가까이 왔다? 천국이 가까이 왔다. 그러니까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고 목회하고 천국 못 가는 것만큼 억울한 게 없다고요. 오늘 이, 이 새벽에 나오신 분들은 꼭 예수님으로 구원받고 천국 가시기 바래요. 할렐루야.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서 사도 바울은 선포하죠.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 이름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전에 우리는 누구나 허물과 죄로 죽었던 존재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내 남편이 예수를 믿지 않는다, 또 내 아내가 예수를 믿지 않고 사랑하는 내가 낳은 자녀들이 예수를 믿지 않는다, 또 나를 낳아주신 부모님이 같은 부모님 밑에서 태어난 형제 자매라도 예수를 믿지 않는다. 소속이 다른 거예요. 소속이.
예수 믿지 않으면은 백 퍼센트 마귀의 자녀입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도, 저도 마귀의 자녀였던 거예요. 저도. 예. 어머니의 태중에서 태어날 때부터 제가 응애하고 태어났단 말이에요. 그것도 모르지 뭐 또 응애하고 태어나는지 응앙하고 태어난지 어떻게 알았겠지? 하여간 태어났단 말이죠. 근데 뭐로 태어났다고요? 죄덩어리로 태어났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을 영접하고 믿음으로 내 신분이 원래는 누구 자녀? 마귀의 자녀였는데 허물과 죄의 사함을 받고 누구 자녀가 됐다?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거예요. 그 이 놀라운 신분의 변화가요, 여러분들 내 힘으로 되는 게 아니라고. 그래서 신앙생활은 누구 힘으로 돼야 돼? 하나님의 힘으로 해야 돼. 예를 들어 담비가 주일날 이제 새벽 반주를 한단 말이에요. 키보드를 친단 말이에요. 근데 이 키보드를 잘 치는 분들 보면은 이게 누르는지 안 누르는지 모를 정도로 부드럽게 한단 말이에요. 근데 저 같은 경우 저걸 치라고 그러면 거의 두드리는 수준이 되는데 소리도 굉음이 나는 거지. 어떻게 칠 줄 모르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아 그래, 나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존재야, 이걸 늘 잊지 말아야 돼. 근데 그런 나의 존재가 예수의 피로 어떻게 됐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거죠. 그러므로 시편 삼십이 편에서 다윗은 거역한 죄 용서받고 허물을 벗은 그 사람, 주님께서 죄 없는 자로 여겨주시는 그 사람, 마음에 속임수가 없는 그 사람, 그는 복되고 복되다고 고백하는 거예요. 죄는 간직하고 있으면 안 돼요. 온전히 사함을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건강한 사람은 음식을 먹으면 그것을 다 뒤로 배설해내는 거예요. 몸에다가 쌓아놓으면 어떻게 돼요? 그게 다 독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되지 마귀를 가까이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성철 스님 그, 그 저희 법문인가를 보면 말이죠, 사탄이여 오소서 그럽니다. 아, 실제 그래요. 제가 만들어낸 얘기 아니에요. 사탄이여 오소서. 그러니까 여러분, 모든 종교가 결국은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으면 반드시 누구를 예배하겠어요? 사탄을 경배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의 문화가 가만히 보세요. 하나님을 예배해요? 하나님을 대적해요? 이 세상의 문화는 거의 백 퍼센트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뭐 민속 박물관이라던가 이렇게 가보세요. 뭐 문화재다 이런 데 가봐요. 백 퍼센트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영적으로 분별하지 않으면은 우리가 부지불식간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탄 숭배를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항상 우린 깨어 있어야 돼요. 할렐루야. 네.
시편 삼십이 편 삼 절과 사 절에서 다윗은 죄를 고백하지 않을 때 어떤 고통을 받았는지 솔직하게 표현하고 있어요. 죄를 고백하지 않고 숨겨 있을 때. 같이 읽습니다. 내가 입을 다물고 죄를 고백하지 않을 때에는 온종일 끊임없는 신음으로 내 뼈가 녹아내렸습니다. 주님께서 밤낮 손으로 나를 짓누르셨기에 나의 혀가 여름 가문에 풀 마르듯 말라 버렸습니다. 셀라. 아멘. 죄는요, 숨기는 것이 아니에요. 이제 우리는 입을 다물지 말고 입을 열어서 자신의 죄를 하나님 앞에 고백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따라합시다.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의 허물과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그래서 기도 손가락, 기도 다섯 손가락. 첫째, 하나님 아버지. 그 다음 감사합니다. 그 다음 용서해 주세요. 그 다음 간구, 소원이 있습니다. 마지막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에는 반드시 뭐가 들어가야 돼요? 용서해 주세요. 죄 고백이 있어야 돼요. 죄 고백. 그래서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의 차이는 뭐예요? 바리새인은 죄 고백이 없어요. 나 잘났다 이거야. 내가 뭐 십일조도 드리고 금식도 하고 뭐도 하고 뭐도 하고 막 자랑을 늘어놔요. 근데 뭐가 없어요? 죄 고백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요, 아무리 내가 뭐 능력을 행하고 엄청난 어떤 영적인 능력을 갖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누구나 뭐다고요? 죄인이에요, 죄인. 답시다. 나는 죄인입니다. 이거를 늘 기억해야 돼, 늘. 그러니까 여러분, 아픈 사람은 뭘 먹어요? 약을 먹어요. 그러니까 아, 나는 죄인이야. 그렇지만 예수님의 보혈이 나의 죄를 씻어주셨어. 이걸 깨닫게 되면 우리가 교만할 일이 있어요, 없어요? 교만할 일이 없는 거예요. 이거를 잊어버리니까 자꾸 넘어지는 거예요. 마치 그래서 사실은 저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하나님 주신 은사 받게 되길 바래요. 방언을 비롯해서 예언의 은사도 하고 신유의 은사도 하고 말이죠, 통변의 은사도 하고, 여러분들 하나님 주신 은사 받아야 돼. 그래서 담임 목사의 좋은 동역자가 돼야 된다고. 어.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그런 은사를 행한다 할지라도 그것은 누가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은사자들이 왜 타락하냐면은 처음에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거든요. 누구나 그래요. 근데 어느 정도 기간이 되면 자기 이름을 자꾸 나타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도 목회자들이 타락하는데 아주 일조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팬이 있어, 팬이. 어느 목사님 하면 그냥 이 교, 사실은 이 치맛바람이 교회에서부터 시작됐다고요. 어느 교회 어느 목사님 온다 그러면 주일날은 빠지면서 또 거긴 쫄랑쫄랑 쫓아가는 정신 나간 성도들이 있어. 엄마가 해주는 밥 먹어야지. 아멘 왜 안 해? 아멘 왜 안 해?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물론 저도 듣는 목사님들 설교가 있어요. 참 그 목사님 설교 들으면 제가 목사지만은 은혜가 되는 목사님이 있어. 그렇지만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분 누구다? 하나님이시다. 그분도 죄인이야. 다 죄인이라고. 할렐루야. 죄는 숨기는 것이 아니에요. 다윗은요, 자신이 입을 다물고 죄를 고백하지 않았을 때 온종일 끊임없는 신음으로 자신의 뼈가 녹아내렸다는 거예요. 주님이 밤낮 손으로 자신을 짓누르셨기에 나의 혀가 여름 가뭄에 풀 마르듯 말라버렸다고 고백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성령이 함께 하시면 뭘 깨닫게 되겠어요? 죄를 깨닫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뭐 표현이 좀 부적절할 수 있습니다만은 그 가끔 그 텔레비전에 보면은 이렇게 그 뭐 마술을 행한다고 하면서 이 막 병을 깨가지고 그걸 먹는 사람 있잖아. 아, 기도하느라고 안 봤구나. 이 보면, 보면 가끔 그런 마술사들이 나오더란 말이죠. 근데 여러분, 예를 들어 병을 깨가지고 그걸 먹으면 어떻게 되겠어? 위가 온전할 수가 없죠. 마찬가지요. 죄는 절대 품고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성령님께서 죄를 깨닫게 하면 즉시 뭐 해야 돼요? 회개해야 돼요. 따라서 죄를 깨달으면 즉시 회개합니다. 아멘. 그러므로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서 사도 요한은 우리에게 자신의 모든 죄를 자백하여 사함을 받으라고 당부합니다. 말씀 같이 읽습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잘 보세요. 우리 죄를 뭐 하시면? 사하시면. 근데 먼저 해야 될 일이 뭐예요? 우리 죄를 뭐 하면? 자백하면. 이게 뭐야? 나는 죄인입니다. 이걸 얘기하라는 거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좋은 병원, 좋은 의사 선생님을 만난다는 건 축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어 건강검진을 받을 때 이게 병원을 잘못 선택하면은 내 안에 병이 있는데도 병을 발견해내지 못해요. 그래서 초기 암이라는 진단을 받아 치료를 받을 수 있는데 이게 그냥 동네 병원 다니다가 아무 문제 없습니다. 세상에 몸이 심각해가지고 큰 병원 가봤더니 왜 이제 왔느냐 그러는 거야. 여러분, 하나님 앞에는 왜 이제 왔느냐고 들으면 안 돼. 무시로 와서 자신의 죄를 뭐 해야 돼요? 자복해야 되는 거예요. 자복해야 돼요.
부부싸움하고 나면은 빨리 와서 회개해야 돼. 그러니까 죄를 품고 있으면 된다, 안 된다? 절대 안 되는. 은혜는 품어도 되지만 죄는 절대 품으면 안 되는. 할렐루야. 우리 안에 죄를 숨기면요, 마귀는 죄를 밥으로 삼아서 우리를 삼키려고 합니다. 죄가 마귀의 뭐라 그랬어요? 밥이에요, 밥. 그래서 우리 안에 죄가 있으면 마귀는 우리를 먹잇감으로 삼는 거예요. 아이고 맛있다 하고 먹는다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의로우신 분이셔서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해주십니다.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그래서 저는 우리 전도사님들한테 내가 꼭 얘기하는 게 뭐냐면 절대 거짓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거짓말. 거짓말도 습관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저는 거짓말하지 않겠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코람데오라 그랬잖아요. 그지? 코람데오. 아, 실수할 수도 있죠. 사람인데 온전한 사람이 어디 있어? 근데 그걸 자꾸 숨기려고 하면 안 된다. 잘못했을 때는 목사님 잘못했습니다. 또 하나님 앞에 내가 죄 지은 게 있으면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제가 또 죄를 지었습니다. 자백하면 뭐 해주신다? 죄를 사해 주신다. 이게. 할렐루야. 그러므로 시편 삼십이 편 오 절에서 다윗은 드디어 나는 내 죄를 주님께 아뢰며 내 잘못을 덮어주지 않고 덮어두지 않고 털어놓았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주님께 거역한 나의 죄를 고백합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주님께, 그죠? 거역한 나의 죄를 고백합니다. 그러자 주님은 다윗의 고백한 죄악을 기꺼이 용서하셨어요. 우리가 고백하면 주님은 뭐예요? 용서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가 우선이에요? 용서보다 고백이 우선인 거예요. 자백이 우선인 거예요. 그래서 아예 습관적으로 여러분이 기도할 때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이 고백을 하시라고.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주님의 은혜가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고백해야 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죄를 지어서 죄인이 아닙니다. 우리 안에는 죄의 디엔에이가 있어요. 원죄와 자범죄의 쓴뿌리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죄를 짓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나의 모든 허물에 사함을 주시고 나의 죄를 예수님의 보혈로 가려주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분명하게 깨달아야 돼요. 아멘이십니까? 시편 삼십이 편 칠 절과 팔 절에서 다윗은 주님이 자신에게 어떤 분이신가를 분명하게 고백하고 있어요. 이거 암송해야 될 말씀이에요. 말씀 같이 읽습니다. 주는 나의 은신처이오니 환난에서 나를 보호하시고 구원의 노래로 나를 두르시리다. 셀라. 내가 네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아멘. 이 내가는 누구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우리 갈 길을 가르쳐 보이신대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조급할 이유가 있어요, 없어요?
조급할 이유가 없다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마음이 답답하고 이제나 저제나, 예? 저도 어린 시절 어머니가 이제 영월 장을 보러 가신다고. 영월 장을 보러 가시면 그때 무슨 돈이 있어요? 시골에 돈이 없었다고. 그러면 어머니가 산에 가지고 약, 약초를 캐는 거야. 약초도 깨고 캐고 때로는 또 곡식도 이렇게 둘러매고 가는 거야. 그거 팔아가지고 돈 해가지고 필요한 걸 사오셨다고. 그러면 둘째 아들은 엄마도 기다리지만 호떡을 사오시나 붕어빵을 사오시나. 그래서 큰 누나하고 <laughs> 이압벌이라고 하는데 저희 동네 이압벌 가가지고 좀 얻어주면 엄마 오세요 하면 소리가 없어. 아, 아직 안 오시는 거야. 좀 기다렸다가 또 엄마 오세요 하면 그래 하면 그냥 쫓아가는 거지. 그럼 엄마를 찾아가는 게 아니라 붕어빵을 찾아. 아, 그런데 한 번은 붕어빵을 안 사오신 거야. 삐져가지고 앞에서 툴툴거리면서 그때 툴툴거려가지고 그냥 그 장화동이 막 흔들흔들거렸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음에 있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분명히 알아야 돼요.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나의 갈 길을 가르쳐 보여주십니다. 그러니까 조급할 이유가 있다 없다? 조급할 이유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하나님 앞에서 이 인내한다는 게 중요합니다. 인내한다는 거. 그러므로 주님은 나의 피난처이시며 나를 재난에서 지켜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나를 보호해 주세요. 그러기에 나는 소리 높여 주님의 구원을 노래해야 돼요. 악한 자에게는 고통이 많으나 주님을 의지하는 사람에게는 한결같은 사랑이 넘칩니다. 이제 주님을 생각하며 즐거워하고 기뻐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다 함께 기뻐 환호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어제 대전 그 선우회 장로에서 한 육십삼 명이 왔어요. 왔어요. 여기, 여기 이제 처음에는 이제 비전 아트홀로 안내를 하려다가 우리 이제 예배당에서 이렇게 모시고 예배를 드렸는데, 그동안 이제 우리 교회에 있었던 얘기를 이렇게 제가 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제가 드렸던 말씀은 우리 장로님들이 이제 그 저 통합측 장로님들이 부부, 부부가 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섬기는 교회 담임 목사님 이렇게 잘 섬겨서 교회가 이렇게 부흥하게 되라고 제가 축복을 해드렸거든요. 그러면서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만은 은혜를 많이 받으시더라고요. 우리 교회에 있었던 얘기를 쭉 전해드렸더니 이제 그런 얘기를 통해서 은혜를 받더라고요. 마찬가지예요. 오늘도 우리가 죄를 절대 품지 마세요.
아멘. 음, 죄는 뭐하라고요? 고백하셔야 돼요. 또 여러분이 이게 지나간 과거 일일 수도 있어요. 근데 하나님 앞에 고백하지 않은 죄가 있다면 지금이라도 고백하세요. 마귀에게 먹잇감을 주지 말라고. 그래서 여러분의 입술을 벌릴 때마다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저를 정결하게 씻어 주십시오. 내가 주님께 거역한 나의 죄를 고백합니다. 고백할 때 주님이 우리의 갈 길을 가르쳐 보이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거룩한 성일 우리가 예수님의 보혈로 정결하게 씻김을 받고 기쁨으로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는 성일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슴에 손 얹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죄인이 아닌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는 누구나 죄인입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죄 씻음 받은 저희들 하나님의 크신 은혜 가운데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우리를 용서해 주신다는 말씀처럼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